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잠언 19장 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보다 나으니라. 지식 없는 소원은 선하지 못하고 발이 급한 사람은 잘못 가느니라. 사람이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굽게 하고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하느니라. 재물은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하나 가난한 즉 친구가 끊어지느니라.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하는 자도 피하지 못하리라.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자에게는 사람마다 친구가 되느니라. 가난한 자는 그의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거든 하물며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아니하겠느냐. 따라가며 말하려 할지라도 그들이 없어졌으리라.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느니라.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뱉는 자는 망할 것이니라. 미련한 자가 사치하는 것이 적당하지 못하거든 하물며 종이 방백을 다스림이랴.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왕의 노함은 사자의 부르짖음 같고 그의 은택은 풀이의 이슬 같으니라. 미련한 아들은 그의 아비의 재앙이요 다투는 아내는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니라. 집과 재물은 조상에게서 상속하거니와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로서 말미암느니라. 게으름이 사람으로 깊이 잠들게 하나니 태만한 사람은 주릴 것이니라. 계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지키거니와 자기의 행실을 삼가지 아니하는 자는 죽으리라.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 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 주시리라.
갑자기 날씨가 시원해졌습니다. 한국은 지금 상당히 추워졌는데 우리가 살고 있는 태국은 상당히 시원해졌습니다. 오늘 어떤 집사님이 저에게 문자를 보내오셨는데 태국의 겨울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 같습니다. 목사님도 가끔 푸른 하늘을 보시고 심호흡을 해보세요 라고 보내오셨습니다. 조금 전에 정말 교회 마당을 지나오는데 정말 시원함을 느끼면서 본당으로 들어왔습니다. 오늘도 귀한 금예배를 드리시기 위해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오늘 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귀한 은혜와 시원한 기쁨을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일상생활 가운데 돈 문제가 개입되지 않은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사업이나 기타 여러 활동을 하다 보면 그 때문에 어떤 사건이 생기고 그로 인해 다툼이 발생하며 심하면 소송까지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잠언은 이러한 현실에서 신앙인들이 어떤 지혜를 가져야 하는가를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가난은 분명 힘들고 불편해서 부유한 자들에게 비해 가난한 자들이 인간관계에 대해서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먼저 19장 4절을 보겠습니다. 재물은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하나 가난한 즉 친구가 끊어지느니라. 아래에 있는 7절을 보겠습니다. 가난한 자는 그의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거든 하물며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아니하겠느냐. 따라가며 말하려 할지라도 그들이 없어졌으리라. 아브라함보다 약간 이전 시대에 있었던 사람이라 불리는 욥이 있습니다. 욥은 고대 근동에서 큰 부자였던 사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욥의 주변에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욥의 덕망과 그의 지도력 때문이기도 했지만 그것보다는 그가 가진 재력 때문이었습니다. 그것을 알 수 있는 것이 그가 재산을 다 잃어버리자 그 주변에 있던 수많은 사람들이 삽시간에 모두 떠나버리고 만 것입니다. 이처럼 돈을 가지고 있는 것은 분명 그 영향력이 큽니다. 그러나 성경은 가난한 것을 극복하기 위해 빠르게 부를 얻기 위해 잘못된 길을 선택하는 것은 절대 안 된다라고 가르칩니다. 2절을 보겠습니다. 지식 없는 소원은 선하지 못하고 발이 급한 사람은 잘못 가느니라. 그리고 가난한 것에 대해서 비관하고 원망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3절입니다. 사람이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굽게 하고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하느니라. 잠언서는 말씀합니다. 지금은 비록 가난할지라도 사치스러운 생활을 피하고 게으른 생활을 뒤로하고 성실하게 걸어가는 사람은 분명 그 상황을 벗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1절입니다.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보다 나으니라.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이라는 말은 그 사람에게 미래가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 경제 여건이 어떠하던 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게 살아간다면 어제보다 나은 오늘이 계속 이어져 가므로 결국 주님이 주시는 풍요를 얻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1620년 청교도들은 신앙의 자유를 찾아 북아메리카로 출발했습니다. 그들이 타고 왔던 배가 메이플라워호입니다. 첫 출항에 120명의 청교도가 그 배에 승선했습니다. 사실 그 당시에 황금의 땅은 북미가 아니라 남미였습니다. 그러나 청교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자유롭게 믿음을 따라 일할 수 있는 땅을 찾아 북미로 들어갔던 것입니다. 이제 내일 모레가 저희 교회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청교도들이 처음에 북미에 들어가서 첫 추수감사절을 맞았을 때 모든 첫 소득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상징적인 뜻으로 교회를 지었습니다. 그 다음 추수감사절 때는 우리 자녀들의 미래를 하나님께 올려드린다는 뜻으로 학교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추수감사절 때가 돼서야 그들은 자신들을 위한 집을 지었습니다. 미국은 의외로 사막이 많습니다. 그런데 사막에 샘이 넘쳐흐르는 것처럼 푸르른 나무들을 잘 관리해서 이 사막이 동산이 됐습니다. 그런데 북미에서 남미로 내려가면 곧바로 푸르른 나무도 단정한 아스팔트도 변변하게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것은 땅이 다르다기보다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이 어떤 사고를 가지고 있고 어떤 생활 방식을 가지고 있는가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결국 그것은 부지런함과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옥토를 갖고 있다 할지라도 게으른 자는 그 땅을 황폐하게 만들고, 비록 그 땅이 광야와 같은 풀없는 사막이라 할지라도 근면한 자는 그 땅에 물을 대고 나무를 키우며 푸른 초장으로 바꾸어내는 것입니다. 저희는 교회에 항상 오니까 잘 못 느끼지만 외부에서 오시는 분들이 저희 교회를 보고 첫 번째로 느끼는 것이 단정함이라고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교회가 깨끗하다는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단정함과 깨끗함은 아무것도 안 쓰고 그대로 놔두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항상 깔끔하게 정돈하고 또 닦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 벽에 녹물 자국이 흐르고 있을 때, 또 못 자국이 있을 때, 고장이 났을 때 저희는 바로바로 고치고 또 도색을 합니다. 외벽이 남아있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우기가 끝나고 건기가 시작되면 외벽의 도색도 이제 할 계획입니다.
교회색이 흰색이어서 그냥 하얀가 보다라고 하지만 저희 교회 그 어느 곳도 옛적에 흰색을 놔둔 곳은 없습니다. 매년 도색을 하고 또 계속해서 색을 정돈하는 것입니다. 교회 운동장의 잔디가 늘 가지런합니다. 풀이 자라지 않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집을 보시면 잘 아실 겁니다. 풀이 풍성하게 자랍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자르고 있는 것입니다. 각방 사무실도 늘 가지런하게 정돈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늘 교회 목회부에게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르게 정돈하는 것이 경건한 것이다. 하나님의 교회이고 교인들의 본이 되는 곳이기 때문에 더욱 그래야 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굉장히 작은 것이지만 그것이 교회가 부흥하는 첫 시작입니다. 그것은 바로 부지런함입니다. 부지런함의 결과로 가지런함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가 찬양을 멋지게 하지 못해도, 행사를 다양하게 하지 못해도 언제나 변함없이 근면하고 부지런하고 경건하면 그것이 부흥입니다. 성도님들이 새벽에 나와 시간에 맞춰서 함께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또 금예배 시간에는 피곤한 눈을 비비면서 함께 나와 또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것, 그것이 부흥의 첫 단추입니다. 그 외의 것들은 다른 것을 배울 수도 있고 필요에 따라서 흉내낼 수도 있고, 또 저희가 할 수 없으면 외부에서 그런 사람들을 끌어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은 필요가 없어지면 사라질 때도 있고 다른 필요에 의해서 또 생겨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경건의 기본기는 쉽게 흉내낼 수 없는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저희 교회가 올해 집중해서 훈련한 것은 이 경건의 훈련이었습니다. 기도의 용사, 말씀의 용사, 섬김의 용사였습니다. 특별히 올해는 장애인 섬김을 열심히 이제 마무리해 가고 있습니다. 주간 장애인 센터가 정착했고 농아인 교회도 안정기에 들어갔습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28가정의 장애인 가정들도 3개월에 한 번씩 장애인 초청 행사 날에 우리 교회를 찾아와서 함께 사랑하고 격려하는 시간을 기대하게 될 만큼 관계에 대해서도 신뢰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새롭게 열매를 맺고 있는 것은 구역 예배입니다. 지금 구역 예배는 점점 깊어져 가고 있습니다. 구역 예배에 은혜가 있고 또 비전을 나눈다는 소식을 듣고 있습니다. 구역 예배에 거의 모든 구역원이 모일 정도로 지금 구역들이 굉장히 많이 모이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성도님들이 이 파타야 선교교회에서 경건의 신앙의 은혜를 맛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행사를 계속 만들어서 사람을 모으는 구역이 아니라 은혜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찾아오는 구역으로 체질이 완전히 바뀌어가고 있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저는 또한 성도님들의 가정들도 이렇게 바뀌고 있다는 소식을 듣는 것이 너무나 기쁩니다. 가정 안에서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말씀 안에서 서로에게 고마움을 표현하고 미안함도 표현하고 사랑한다는 표현한다는 얘기를 들을 때 너무나 기쁩니다. 여러분은 경건한 성도가 건강한 성도인 것을 늘 기억할 수 있기를 바라고, 여러분의 가정에서, 일터에서, 여러분의 공동체 안에서 이러한 은혜의 선순환을 계속 얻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미련한 자는 사치를 행한다. 10절의 말씀입니다. 미련한 자가 사치하는 것이 적당하지 못하거든 하물며 종이 방백을 다스림이랴. 이 말은 미련한 자가 재물을 많이 소유해서는 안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재물을 과시하는 것으로 자신의 가치를 매기려 해서는 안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돈이 많은 사람이 사치를 하며 그렇게 사치하는 모습으로 자신을 포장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가 있죠. 누가복음 16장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보면 나사로는 이름이 있는데 부자는 이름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는 자신의 가치를 부에 매기고 있었기 때문에 이름 대신 그냥 부자로만 불렸습니다. 그리고 그가 죽을 때 그는 그의 부의 단 한 잎도 저 세상으로 가지고 가지 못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의 재물이 모두 사라지자 그는 아무것도 남지 않은, 이름도 없는 부자였던 가련한 자로 남을 뿐이었습니다. 재물은 그 자체가 선한 것도 악한 것도 아닙니다. 재물은 도구일 뿐입니다. 그 재물을 바라보는 내가 중요합니다. 재물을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사용의 도구로 보고 발 아래 둘 것인가? 아니면 재물을 내가 주인 되기 위해 머리에 이고 오늘도 안절부절할 것인가? 모든 재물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 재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해서 그것을 관리하고 사용하는 지배인, 즉 청지기들인 것입니다. 이 원리를 기억하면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하늘의 곳간을 열 수 있는 열쇠를 주시는 것입니다. 항상 가계부를 투명하게 놓고 요셉과 같이 노예였을 때건 죄수였을 때건 총리 자리에 있었을 때건 초주일간 정직하게 맡겨진 재물을 관리할 수 있다면 그는 기근의 때에 하늘의 곳간의 열쇠를 맡아 주님의 뜻을 따라 때를 따라 사람들을 먹일 수 있는 충성된 청지기가 될 수 있는 것처럼 우리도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청지기의 삶을 배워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그 선행을 갚아주신다고 하셨습니다. 17절입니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갚아주신다는 것은 하나님의 완전한 보상과 완전한 회복을 뜻합니다. 작은 한 사람에게 냉수 한 그릇 대접하는 작은 친절에도 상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마태복음 10장 42절을 읽어드립니다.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연약한 이들을 환대하며 친절을 베푸는 것은 우리가 청지기인 것을 보여드릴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척도가 됩니다. 지난번에 한국에서 오셨던 농아인 교회 우리 한국 목사님들이 지금 베트남에서 선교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에게 베트남에서 문자를 보내오셨습니다. 네 분이 계신데 그 중에 한 명만 건청인이고 다른 세 분은 청인, 즉 농아인들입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태국을 거쳐 지금 베트남에서 가정을 방문하고 심방하고 전도하며 선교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 안에는 농아인 교회가 있는데 우리 파컨 전도사님이 담당이십니다. 파컨 전도사님이 지금 농아인 교회를 아주 귀하게 목회를 잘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요청한 것이 있는데 겨울에 우리 한번 같이 저 촌부리에 있는 농아인 학교에 가서 함께 전도하고 그 학생들을 위로하자라는 제안이었습니다. 그래서 회의를 가졌고 드디어 12월 13일 수요일 날 오후 3시에 저희가 농아인 학교를 방문할 계획입니다. 그곳에는 130명의 농아인이 있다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1980년대까지만 해도 농아인 학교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우리 대한민국 안에는 농아인 학교가 거의 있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농아인들이 특별한 보청기를 달고 상대방의 입을 읽어서 따라할 수 있는 교육을 받고 있고 여러 복지제도를 통해서 점점 병으로 인해서 농아인이 되는 일이 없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부분 농아인들은 어렸을 때 이틀 3일 정도 심한 열병을 앓고 난 다음에 청력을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예전에 우리나라도 농아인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의료보험이 잘 되어 있고 또 복지가 잘 되어 있어서 어릴 때 그렇게 큰 열병으로 농아인 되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 지금은 농아인들이 점점 줄어가고 있고 한국에 있는 농아인 교회는 지금 점점 쇠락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기쁨의 쇠락이죠.
그런데 지금 한국에 있는 약 40개에서 50개의 농아인 교회들이 마지막 선교의 사명을 위해 동남아로 나오고 있습니다. 언어가 통하지 않고 심지어 농아인인 그들이 주님의 사명을 위해 이렇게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는 것을 볼 때 많은 도전을 얻습니다. 동남아에는 농아인이 굉장히 많습니다. 태국에도 농아인이 상당히 많습니다. 촌부리 지역에도 130명이 되는 학생들이 공부를 하고 있을 만큼 이 땅에는 아직 농아인이 많습니다. 중국 땅에는 농아인이 5천만 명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또 한국에 있는 농아교회가 갖고 있는 땅끝의 소명입니다. 또 우리 교회가 교두보가 되어서 동남아시아의 전초 기지로서 그 일을 감당해야 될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렵고 소외된 이웃들을 찾아가서 돕는 것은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는 것이 곧 나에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선한 청지기로 이러한 귀한 사명을 위해서 함께 동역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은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11월의 기도 제목은 첫째, 새해 하나님께서 주실 교회 비전을 위해, 둘째, 새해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실 각 부 및 각 팀 구성을 위해, 셋째, 새해 새롭게 시작하는 교회 학교와 태국 예배부와 장애인부를 위해, 넷째, 새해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개인의 가정과 학업과 사업을 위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